네, 안녕하세요. 홈투어TV 이하진 가정입니다. 오늘은 인천 숭의동 신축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여기는 도원역에서 도보 15분밖에 안 걸리는 역세권 현장인데요. 초, 중고등학교도 도보 15분이면 통학이 가능한 역세권 현장이기도 합니다. 주변에 대형마트와 재래시장 또한 있는데요. 뒤에 보이시면은 전용 경기장 또한 있는데요. 대형 홈플러스까지 있어서 도보로 충분히 이용이 가능합니다. 그만큼 인프라가 뛰어난 현장이다. 요거까지도 강조해드리겠습니다. 실평수 28평인 현장인데요. 총 24평, 28평 이렇게 두 세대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주차장은 지하 1층부터 지하 3층까지 자주식 주차가 가능하고요. 기계식 차 시설 또한 잘 갖춰져 있는 현장입니다. 분양가는 3억 초반대부터 시작하고요. 실입주금은 1,500만 원이면 내 집 장만이 가능합니다. 너무나 이쁘게 화이트 톤으로 잘 꾸며진 집인데요. 무조건 반하실 만한 그런 집 같습니다. 제가 그러면 하나씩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시 공간도 굉장히 크고 긴데요. 보이시면 신발장 공간도 이렇게 상부장, 하부장으로 나눠서 넉넉하게 잘 구성이 되었습니다. 매립 선반 이렇게 되어져 있어서 가벼운 짐 외출하실 때 두셔도 되고 아니면 이렇게 화분으로 장식하셔도 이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이시면 이렇게 안에 짐 두실 수 있는 공간 또한 마련이 되어져 있습니다. 깔끔하죠? 네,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 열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거실입니다. 거실 굉장히 넓고 이쁜데요. 다 화이트 톤으로 너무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진 넓은 거실입니다. 제가 폭 먼저 재보도록 할게요. 거실 폭이 무려 4,300이나 나오네요. 굉장히 넓은 거실이고요. 뒤에 보이시면 이 창이, 거실창 굉장히 이것도 넓게 잘 빠졌어요. 앞에 view가 빵 뚫려 있어서 채광 또한 잘 들어오는 거실입니다. view가 굉장히 시원하고 예뻐요. 자, 그럼 주방 보실게요. 네, 주방입니다. 주방은 이렇게 일자 형식으로 식탁이 놓여져 있는데 굉장히 깔끔하게 잘 갖추어져 있습니다. 공간 배치 또한 여기서 음식 하시고 식사하셔도 될 만큼 널찍널찍합니다. 옆에 보이시면 싱크볼 깊고 넓게 잘 파여져 있고요. 3구 전기 쿡탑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후황 시스템도 되어져 있고요. 뒤에 보이시면 4단 비스포크 냉장고 옵션으로 들어가져 있고요. 위에 상부장 공간도 굉장히 넉넉하고 많이 있어서 수납 공간이 충분하다라는 거 한번 강조해 드리고요. 이 광파 오븐까지도 옵션으로 들어가져 있습니다. 여기는 이렇게 밥솥 두셔도 되는 공간 또한 잘 갖춰져 있고요. 여기도 수납 공간 굉장히 많아요. 다음은 요 주방 바로 옆에 있는 공간 세탁실로 쓰고 있는데 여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세탁기, 건조기 두고도 충분히 잠짐까지도 보관하실 수 있는 깔끔한 세탁실입니다. 안방 보러 가실게요.
네, 안방입니다. 안방도 굉장히 쓰임새 있게 잘 만들어졌는데요. 뒤에 보이시면 이렇게 창이 나져 있어요. 그래서 view 또한 굉장히 좋은 곳이어서 이렇게 바라보시면서 차 한잔 하시면 커피가 너무 꿀맛일 것 같네요. 그리고 여기 킹 사이즈 침대 넉넉하게 들어올 수 있는 자리 만들어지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이렇게 파우더룸 형식으로 꾸며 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도 창이 있어요. 햇살이 굉장히 잘 들어오는 집입니다. 네, 그럼 사이즈 한번 재드릴게요. 안방 사이즈가 가로폭이 4600이나 되네요. 안방이 굉장히 크다. 요거 한번 더 강조해 드리고요. 위에 보이시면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들어가져 있습니다. 여기 공기 순환 장치까지도 잘 시공이 된 현장이고요. 안방 메인 욕실 보여드릴게요. 메인 욕실도 고급지게 잘 나와져 있는데요. 세면대 샤워하실 수 있는 샤워기, 변기까지 수건장도 있고요. 쓰임새 있게 만들어진 부부 욕실입니다. 네, 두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 네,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 2500, 3100 정도 나오는데요. 여기에 이렇게 자녀방으로 사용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자녀 침대 놓고 여기다가 이제 책장 만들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이시면 뒤에 창문도 크게 나져 있어서 여기도 역시 채광이 잘 들어오는 방입니다. 공기순환장치 있고요. 그럼 세 번째 방 보실게요. 네, 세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은 폭이 2400, 3100 정도 나오는데요. 이렇게 다른 성별의 자녀가 있으시다면 침대 놓고 여기 앞에 컴퓨터 책상 놓기 딱 좋을 것 같네요. 역시 이 세 번째 방도 창이 이렇게 나져 있어서 채광이 굉장히 잘 들어오는 따뜻한 방이다. 요거 강조해 드리고요. 옆에 공간 보시면 실외기실이에요. 보일러 두고 하는 공간인데 조그만하게 잘 만들어져서 잔짐 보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잘 둘러보셨을까요? 집 굉장히 넓고 이쁘게 잘 되어져 있는 집인데요. 그만큼 옵션 또한 잘 구성되어져 있어서 어머님이나 주부님들 그리고 이제 어르신분들, 신혼부부들 모두 다 좋아할 만한 현장 같습니다. 1호선 도원역까지도 도보로 이용 가능하기 때문에 학세권 또한 우수한 현장이어서 자녀를 두신 부모님들 또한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분양가는 3억대로 굉장히 잘 나왔는데요. 실입주금 또한 현금을 많이 보유하지 않으셔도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요거까지도 알려드리고 저는 다음 현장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